안녕하세요. 오늘은 글로벌 crypto 투자자들 사이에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VOOX 거래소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특히 최대 24,000 USD reward부터 총 20만불 상당의 밈코인 airdrop까지 놓칠 수 없는 신규 이벤트들이 가득하니까요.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VOOX 거래소 소개. VOOX 거래소는 2022년에 설립된 글로벌 암호화폐 거래소로 싱가포르에 본사를 두고 홍콩, 대만, 뉴욕, 말레이시아 등 다양한 지역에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 탄탄한 플랫폼입니다. 또한 코마켓 등재로 신뢰도를 더했는데요. VOOX의 특별한 이벤트 소개. 입금 리워드 이벤트. 첫 번째 이벤트, VOOX 거래소의 선물 계좌 입금만 해도 최대 60% 리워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최대 24,000 USDT까지 출금 가능한 리워드 쿠폰. 이 이벤트는 매주 새롭게 진행되니까 매주 참여할 기회가 있습니다. 거래소 공식 신규 이벤트. 두 번째 이벤트는 VOOX의 신규 회원만을 위한 특별 보너스 최대 6,666 USDT를 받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총 20만불 상당의 밈코인 airdrop. 세 번째, crypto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된 밈코인 airdrop 이벤트로 신규 가입만 하면 최대 500 USDT 상당의 airdrop을 받을 수 있습니다. crypto 투자 초보자들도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. 신년맞이 선물거래 PK 대회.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이벤트는 신년맞이 선물거래 PK 대회. 최대 8만불의 상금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거래 실력을 뽐내고 푸짐한 상금을 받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. VOOX 거래소만의 강점. VOOX 거래소는 뛰어난 보안과 안정성을 자랑하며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. 지금 바로 가입하시고 글로벌 crypto 시장의 중심에 서보는 건 어떨까요? 오늘 소개해드린 VOOX 거래소와 그 이벤트들 정말 놓치면 아쉬울 혜택인데요. 지금 바로 코인플 파트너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고 UID를 보내주시면 추가 혜택을 드립니다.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